적과 한번 해보세요. 예.
네.
가서 어디, 주민 어디 가셨는 모양이구나.
네.
한 개 놔두고 다 따시네. 예.
Rồi quay phim đi nước ngoài luôn
적과 많이 해보셨어요?
네.
많이 해보셨습니까? 그러니까, 한 개 놔두시고.
Dưới này hết rồi.
자, 가수원 들러보니까, 외국인들께서 이게 지금 시나노 골드 품종인데, 예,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열심히 하시네요.
Quay mấy người đẹp bển không quay, quay mấy người đàn ông xấu quắc ở đây nè.
보니까 일단은 무조건 1번 놔두고, 적과를 제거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정 방법도 절단 위주 하는 걸 제가 못하게 다 말리고, 나무가 물길 닿는 방향으로 제대로 자랄 수 있도록 하도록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전정을 좀 도와드렸는데 현재 상태가 좋습니다. 많이 해보셨어요? 많이 해봤어요, 이거? 많이?
Mà
많이 많이 해봤어요?
조금만 나.
자, 한번 따보세요. 저런 열매가 좋지 않은데, 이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시죠. 일단은,
Ừ. Bạn ơi, đây còn này bạn ơi.
중간을 놔두고 다 땁니다. 야. 예? <laughs>
Thôi.
따시고. 잘 나오고 계시네. 예. 영어를 할 줄 몰라가지고 대화가 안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 놓으셨네요. 요렇게. 일단 외국인들께서는 1번만 놔두고 성실하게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이 가지 힘에 비해서 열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많죠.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나중에 가온주께서 하셔야 되죠. 예. 요런 데는 보니까 빠진 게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요게 이제 품종이고, 요게 이제 대목 밑에가 대목이 밑에 있죠. 요게 이제 품종, 요게 대목입니다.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순이 많이 크거든 밑에 있는 겨순을 제거해야 성장이 더 왕성하게 묘목이 잘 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에 대부분 요게 작은 잎을 제거하면은 뿌리 활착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부 우세를 획득하고 난 다음에 밑에 있는 대목부의 겨순을 따줘야 잘 큰다는 말씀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고생을 많이 하시네요. 물론 우리 가온주께서 고생 많으십니다만 타국에 와가지고 타향에 와가지고 고생하는 모습을 잠시 봤습니다. 시킨 대로 잘 하시네요. 여기는 요거는 제가 전정했던 나무 같습니다.
여기도 보이 결실이 잘 됐습니다. 여기 해발이 여기도 한 80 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런 화총 5개가 정확히 다 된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냉해도 얼음도 3번 얼었은 가수인데도 불구하고 분들 이제 꽃지자 말자 시스템 M 수화제, 그 다음에 살충제 엠플리고, 진딧물이 상당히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완효성 진딧물 세티스, 그 다음에 마그네슘 아미노산 함유된 빅그린을 제가 처방 내지는 권장을 드렸었죠. 그리고 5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또한 약을 또 쳐야 됩니다. 캡탄, 다른 말로 머판, 거기에다가 포리옥신, 반점 낙엽병이 5월 중순에 홍도잎에 제일 미리 보이죠. 반점 낙엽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캡탄 또는 머판 같은 약입니다. 거기에 포리옥신, 나는 반점 낙엽병이 너무 우려되고 걱정이 많이 된다. 그러면 대부분 로브라를 쳐야 됩니다. 보편적으로 캡탄 또는 머판에 포리옥신 플러스 살충제, 이제 5월 상수이 되면은 순나방이 본격적으로 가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이던스, 거기다가 응애약이 필요하다면은 돌직구 또는 지존 액상수화제 이런 것들을 가용하셔가지고 전착 짓지 마시고 이렇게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수질 pH가 정말 중요하다. 나중에 갈바요고 탄조면 늦습니다. 5월 복숭아는 5월 말, 배도 5월 말, 사과도 5월 말까지입니다. 초기 방제, 초기 제압을 확산을 누가 억제시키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는 금년도 충남 지역에 배나무 검은별 무늬병이 지금 발견됐다는 연락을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카톡으로 또는 문자로 연락을 받았습니다. 심상치 않다는 생각이 들고, 물론 배 결실이 좋지 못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검은별 무늬병, 즉 흑성병이 발견됐다는 연락이 오고 있고, 복숭아도 물론 오늘 사과 방송입니다만 복숭아도 천공병, 세균성 구멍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만 막아줘도 복숭아 농사는 절반 이상이 성공했다 볼 수 있습니다. 천공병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비바람에 많이 감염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화기에 저온이 심한 해는 일교차가 심한 경우, 그럴 때는 그런 병이 많습니다. 사과도 역시 탄저병이죠. 물론 지금 눈에는 안 보입니다. 안 보이지만 서서히 서서히 확산 이병 감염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약량과 약제 도달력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고 수질 pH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농약만 가지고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잎의 어떤 엽록소 함량, 조직 강화 그런 부분, 균카바 또는 균마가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게 왁스인데 잎이나 열매에 왁스 물질을 코팅함으로 해서 제3의 균이 열매나 잎에 도달하지 못하게끔 딱 코팅막을 씌워주는 그런 제품. 또 탄저균이 열매에 감염됐다. 그게 다시 포자 비산돼서 다른 건전 열매로 이병되지 못하도록 또 막아서 덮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왁스 물질, 균카바, 균마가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 아이디어입니다. 약만 가지고 주구장창 쳐도 안 됩니다. 그런 걸 여러분들이 경험 많이 하셨죠. 그리고 잎의 조직력 강화, 관수 부분, 그 다음에 제초제 살포, 그 다음에 과수원 전체의 통풍 능력, 바람이 잘 통함을 해서 병원균이 타게끔 하는 그런 경종적인 방법. 그게 경종적인 방법이지만 중요한 내용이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됩니다. 오랫동안 제가 현장에서 이래 경험을 해보면은 나중에 도장지가 무성해지죠. 그거를 쓸데없는데 어디가 햇빛이 못 들어오고 어디가 도장지가 겹쳐가지고 바람이 드나들지 못하고, 또 도장지가 많단 말은 약재 도달도 안 됩니다. 같은 400평에 물 500리터를 갖다 뿌려도 물이 줄줄줄 흐르긴 흐르죠. 저 안쪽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여 나무가지에 걸려서 다 떨어집니다. 같은 약을 치긴 쳤죠. 저 수관 안쪽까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다음 밑에서 위로 치바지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이는 열매가 없는 2년생 가지인데 이런 횟수를 여러분들이 막 물론 여기도 꽃눈 분화됩니다. 돼가지고 내내 열매가 올 수 있고 꽃이 올 수 있는데 이 정도 좀 한 뼘이 넘었습니다. 여기에 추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꼬부라둡니다. 이렇게. 예. 추를 달아가지고 결과지화 시킬 수 있다. 그냥 자라면 어떻습니까? 영양성장인데 이거를 수평 이하로 이렇게 구부리면은 생식성장화합니다. 꼬부라져야 내한테 열매를 줍니다. 하늘로 바닥 서는 도장지는 꽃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수평 또는 수평 이하로 해줘야 꽃눈이 분화가 잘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복잡한 부분에는 좀 제거하시고, 여기도 측지가 많은데 신규 측지가 이거 추를 다 못합니다. 달로만 달고 또는 몇 개는 놔두고, 예, 몇 개는 또 복잡한 데는 제거해버리시고, 그런 작업을 병행해서 여러분들이 같은, 물론 바쁘죠. 예, 막 추도 달분 달아야 되고 적과도 하셔야 되고 막 바쁩니다. 일손이. 예, 봄철이 제일 바쁠 때입니다. 그런 다양한 작업들을 시간이 나시는 대로 내 과수원 형편에 맞게 적용해 주셔가지고 좋은 열매를 수확하셔야 됩니다. 그 사과콜라TV는 현장에 자주 다니다 보니까 그때그때 단 한 가지라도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은 현장에서 대번 촬영을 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알림 설정 하셨다가 그때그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견학도 없고 또 현장 교육은 더군다나 더 없습니다. 실내 교육은 더군다나 더 못하게 돼 있고, 또 여러분들이 또 화상병이나 코로나19 때문에 나무 과수원에 가기도 미안하고 또 가볼 시간도 없습니다. 다 바쁘기 때문에. 이 사과 전문 방송, 복숭아 전문 방송, 제 방송을 여러분들이 저녁에 오셔가지고 한 5분 내지 10분 영상이니까 보시면서 사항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구나, 요때 요때는 어떤 약을 쳐야 되고 어떤 어떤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내 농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들려보니까 주인 안 계시고 또 생각이 나서 잠시 말씀드려봤습니다. 특히 병해충 부분은 여러분들 손실 없이 깨끗하게 해야 소득과 직결되는 부분이죠. 가을에 열매가 2다이 3다이 굵고 색깔 좋은데 탄저병 걸려버리니까 전부 기스고 땅에 매몰 처리해야 되고 잼 다 보내야 됩니다.
그 소득이 엄청난 결핍이 오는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저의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단 한두 가지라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다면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 역할, 여러분들 성공동사를 도와주는 가교 역할, 중간 다리 역할을 제가 수행을 하겠다는 그런 다짐을 가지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우리 농촌에는 이 구독과 이 구독을 잘 할 줄 몰라요. 구독 누르면은 구글에 가입하라 이런 게 있는데, 모르시면은 뭐 자제분들이나 젊은 자제분들이나 또 학생이 있는 손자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시면 걔도 1분 만에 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과콜라TV가 조금 더 성장해가지고 좋은 강사분도 제가 가수원에 초빙해서 막 칼슘 박사라든지 수준급의 박사분들을 사과콜라TV가 초빙해서 현장에서 강의 듣는 시간을 제가 많이 갖고자 하는데 적극적으로 홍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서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